지금 참깨 터는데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. 참깨 털기 참 좋은 날씨다. 안녕하세요, 농부아빠입니다. 제가 깨를 수확해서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서 말린 지 벌써 23일이 됐습니다. 제가 차광망을 걷어놨으면은 더 빨리 말랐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차광망을 걷기 귀찮고, 그리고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그냥 내버려둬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그냥 찬찬히 말렸습니다. 그간 이제 할 일도 많았고요. 근데 이제 내일 이제 비가 많이 온답니다. 태풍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혹시나 몰라서 이제 부랴부랴 오늘 깨를 다 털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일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깨를 이제 거꾸로 매달았어요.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요렇게 이제 갑바를 밑에 깔아 놓고, 그리고 위에 이제 고추 건조망을 놨죠. 그래서 이제 깨는 이 밑으로, 벌써 지금 손도 안 댔는데 깨가 이만큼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이미 보시면 이렇게 벌써 이만큼 떨어져 있어요. 손도 안 댔는데. 이제 깨는 이제 다 거의 다 이제 말랐고요. 여기 보시면은 깨 아주 잘 말랐죠? 깔끔하게 잘 말랐습니다. 이제 깨를 털 거예요. 깨를 털고 이제 위에를 살짝 이제 탈탈탈탈 이제 만져주면서 이제 위에 남아있는 깨를 밑으로 딱 내린 다음에 싹 걷어내고 이제 깨만 이렇게 모아서 이제 담으면 끝입니다. 깨 쏟아지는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? 이제 <clears throat> 요 깨를 어떻게 털 거냐? 먼저 한 바퀴 싹 돌면서 적당히 때려 가지고 바로 이제 깨를 떨어뜨려 줄 거예요. 어느 정도 이제 때려서 이제 나오는 게 별로 없다. 그때 이제 요걸 이제 하나씩 빼서 마무리 털기. 그렇게 하면 깨 털기 끝입니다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요거 딱 빈 이런 대들은 싹 끄집어내서 이제 밖에서 이제 태워버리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이제 꼬투리나 막 이파리 이런 것들이 이제 잔뜩 이제 떨어지겠죠. 그러면 이렇게 위에서 망 위에서 이 꼬투리나 이파리 이런 것들을 사사사사사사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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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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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면은 또 이제 위에 남아있던 깨들도 이제 밑으로 떨어집니다. 그러면 이제 위에 있는 거 망치로 이렇게 싹 걷어가지고 밖으로 이제 털어버리고 밑에 깨만 이게 쓸어 담으면 돼요. 참 쉽죠? 그럼 해볼게요. 유후! 우! 우! 와우! 슬로우 모션? 슬로우 모션?
자, 어느 정도 이렇게 한 바퀴 싹 돌면서 깨를 다 털어줬습니다. 이제 하나씩 떼가지고 마무리. 자, 마무리는 이렇게 거의 다 털렸네요. 이거는 별로 나오는 게 없어요. 지금 참깨 터는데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. 아, 참깨 털기 참 좋은 날씨다. 제가 자꾸 참깨 참깨 하는데 이게 참깨가 입에 배가지고 사실 검은깨입니다. 제가 심은 거는 검은깨예요.